저희 채널은 전국 모든 딜러사의 공식 딜러분들에게 직접 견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중개업체 또는 프리랜서 딜러가 아닙니다. 한 곳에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7군데의 딜러사 중한군데의 딜러사 재고리스트 보면서 어떻게 하면 프로모션 제대로 받고 출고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재고리스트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3월에 역대급 입항 물량이 들어왔지만 최악의 판매 실적을 기록했고 아직 4월 입항물이 추가되기 전인데도 재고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앞으로 추가될 4월 물량까지 더해진다면 구매하시기에는 좋은 시장 상황이 되실 겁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금액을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그 할인금액이 라는 게 고정된 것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할인들이 합쳐져서 나온 할인 금액이기 때문에 과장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는 그런 과장된 금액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적용 가능한 할인만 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딜러의 종류에 대해서 모르시는데요. 고객님께서 만나시는 딜러가 어디 소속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르다는 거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드리는 얘기는 정확히만 이해하셔도 할인 50만 원, 100만 원더 받는 것보다 훨씬 득되실 얘기라 장담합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딜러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입차 유통 구조에 대해 한번 설명드리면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여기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프로모션이라든지 워런티 연장이라든지 구매 혜택들을 판매 전략으로 만들어서 매달 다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규합해서 판매하는 곳이 에이전시 업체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고객님들은 딜러사별로 직접 알아보는 게 귀찮기 때문에 대부분 이 중간 업체를 통해서 각 딜러사의 정보를 알아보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중간 판매업체들이 광고업체에 의뢰해서 광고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나 네이버에 올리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 광고업체가 유튜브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우리가 시청하는 거의 대부분의 영상물들이 바로 이 광고업체에서 만든 영상물입니다. 높은 프로모션으로 고객을 집중시킨 다음 딜러인 척하는 연기자들이 출연해서 고객을 현혹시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더 중요한 건 광고업체는 당연히 광고주에게 유리한 쪽으로 정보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전달하거나 과장된 프로모션 견적을 안내한다는 것. 인데요 고객님들이 대부분 상담하게 되는 이 중간 업체들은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가장 유리한 쪽으로 계약 진행할 때도 있습니다. 만약 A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50만 원이 남고 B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100만 원이 남는다면 재고 정보나 프로모션 정보를 일부러 다르게 흘려서 100만 원 남는 딜러사로 유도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더 자세한 상담문의는 고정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